중학교 2학년 무렵부터 아버지랑 따로 살고 있는데 저희 아버지는 진짜 저를 많이 때리셨고요. 저는 그래도 천성이 굉장히 악바리 정신이 있긴 해. 난 너무 극복하고 싶은 거야. 그렇게 나약하고 싶지 않고 내가 누군가한테 꿈이 되어주고 싶다. 난 정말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다. 제가 오늘 방송을 켤까 말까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어. 왜냐면은 방송을 켜기 전에 현타가 올 만한 그런 일들이 발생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내가 너무 축 처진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서 고민했는데 그래도 그 이유 하나만으로 방송을 안 켜기에는 내일도 휴방일이고 뭐라도 해야겠는 거예요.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뭐 대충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를 가장 힘들게 하는 거는 저의 가족들이에요, 언제나. 근데 이걸 방송에서는 공개적으로는 못하겠는 거야. 저희 어머니한테 드린 돈 플러스 동생한테 준 돈이 거의 1,000만 원쯤 돼요. 근데 어머니가 오늘도 너 150만 여유 되냐 약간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내가 너무 너무 우울한 거야. 그게 약간 속상해. 그래서 안 된다, 나 돈 없다 라고 이번엔 단호하게 말씀은 드렸거든요. 근데 그냥 그 순간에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. 나도 수익이 진짜 어마무시하면은 그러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수익적인 걸 신경을 좀 덜 쓰면서 내가 하고 싶은 콘텐츠들 많이 하고 싶거든요. 나도 이젠 정말 저축이라는 걸 해봐야겠다. 그리고 내 집 마련만 할 수 있으면 좋겠거든. 내 평생의 소원 중 하나가 진짜 내 집 마련인데 내가 맨 처음에 말했던 게 그거잖아요. 1년 동안 내가 과연 뭘 어떻게 했는가. 1년 동안 모은 돈이 솔직히 말해서 들어온 것 대비 많지가 않아요. 제가 그게 너무 스스로한테 현타가 한번 왔고 이런 가족한테 들어가는 지출 비용? 이거 줄여야 되는 거 맞고 맞아요. 분가를 하려면은 근데 돈을 모아야 되잖아요. 근데 몇 년 걸릴 것 같다는 거죠. 그 사이에는 계속 이럴 것 같고 근데 이런 걸 굳이 방송에다가 내비치고 싶진 않고 그것 때문에 그냥 털어놓곤 싶었어. 지금 내가 듣고 있는 게 실화라고? 근데 여기서 더 어마무시한 이야기는 뭔지 알아요? 제가 중학교 2학년 무렵부터 아버지랑 따로 살고 있는데 어머니는 양반인 수준으로 저희 아버지는 진짜 저를 많이 때리셨고요. 어렸을 때는 머리도 발로 밟혀봤고요. 그래서 제가 남자랑 손을 잘 못 잡아요. 그러니까 스킨십 자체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걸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그게 약간 심적으로 힘든 그게 있어. 뭔가 그냥 그게 좀 힘들어. 그래서 중학교 때 아버지께서 변덕이 엄청 심하셔요. 가족한테 아무런 상의 없이 우리 집을 뺐어. 나랑 남동생이랑 어머니랑 이게 무슨 일이지? 했는데 이삿짐 센터가 이삿짐을 실어. 그리고 우리 짐이 어느 정도 그래도 있었을 거 아니야. 그럼 그 짐들이 일부가 할머니 할아버지 댁으로 갔어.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도 몰랐어. 제가 그 당시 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일주일 동안 물만 마셨어. 단식 투쟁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생긴 게 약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은 난독 증세가 생겼어. 그게 어떤 난독 증세냐면은 제가 대학교 졸업할 때 졸업 공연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연기 전공이기 때문에 주연을 맡아야 돼요. 근데 공교롭게도 제가 주인공을 맡았어. 여자 주인공. 공연을 끝까지 완수는 했죠. 근데도 저는 그 작품을 완벽히 이해 못한 상태로 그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었거든. 그냥 그 당시 때 너무 힘들었어. 그냥 텍스트를 봐도 눈으로는 읽고 있는데 뇌로는 들어오지 않는 그런 기이한 현상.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저한테 잔인하게도 내가 사랑하는 것을 나의 손으로 가위질하게 했어. 내가 그때 나루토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만화책이 다 있던 것도 아니고 카카시 과거편 27권인가? 그거 너 가위 들고 와 하고 너 그거 자르게 하고. 저는 옛날에 코스프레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. 그걸 하게 됐던 계기가 중학교 때 방과후 학교 중에서 코스튬 플레이가 있었어요. 직접 옷을 만들어보고 입고 그런 거였는데 내가 처음으로 구매했던 가발이 하츠네 미쿠 <laughs> 가발이었단 말이야. 그거 한 번도 착용 못 해봤는데 그대로 내 손으로 잘라야 돼서 너무 그것도 슬펐고. 그래서 남들이 생각하기에는 늘 밝은 모습만 보여줘서 행복해 보이기도 하고 너 고생 한 번도 안 해봤을 것 같아 라고 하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서 오히려 말을 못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청소년기는 그다지 밝지 못했어요. 굉장히 우울하고 밝은 모습이라고는 없고 고등학교를 어쨌든 예고를 갔지만 가서도 너 자기소개해봐 라고 하면은 그때 고등학교 1학년 때는 툭 치면 약간 눈물 줄줄 흘리고 자기소개하고 싶은 남들은 막 어디 살고 가족관계는 어떻고 그런 거 얘기하고 있는데 나는 그런 거 얘기할 수도 없고 뭐 얘기해봤자 뭐 그냥 좀 바로 울어버려갖고. 사실 어제 도피가 나한테 너 지학교 왜 만들었냐 라고 할 때 울컥했어. 왜냐면 살면서 저는 진짜 저를 도와준 어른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혼자서 너무 전전긍긍하고 고생하는 게 너무 많아서 누군가들에게는 오지랖처럼 보일 수도 있고 그런데 그냥 선하게 살면은 내가 세상에게 도움을 많이 못 받았어도 크면서 이렇게 받을 수도 있고 우리 꽃님들도 너무 잘 만났고 사실 자존감 낮은 것 중에서 가장 큰 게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유독 좀 그게 심했어요. 제일 많이 했던 말이 진짜 빡대가리 년이라고 이게 진짜 너무 많이 들었던 말이어서 그 당시에 정신병을 너무 심하게 앓아서 우울증 약을 그때 8개까지 먹어봤고 근데 저는 늘 그 생각이 있었어요. 저는 그래도 천성이 굉장히 악바리 정신이 있긴 해. 보통 그렇게 되면은 세상을 미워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저는 난 너무 극복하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병원도 더 적극적으로 다니고 등산도 가고 그렇게 나약하고 싶지 않고 지금도 드는 생각이 운동을 지금 필라테스든 뭐든 안 했으면 저 약간 무기력증 올라왔을 것 같아. 맞아요. 저 개명도 했었어요. 개명을 할 때 저는 성씨도 바꿨거든요. 저희 아버지 성씨에서 어머니 성씨로 바꿨는데 그것도 제가 직접 개명이랑 성분 변경을 동시에 했는데 변호사 선임 안 하고 제가 직접 다 했어요. 근데 그 과정에서 가장 큰 공을 차지했던 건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욕설을 퍼붓는 <laughs> 거를 제가 녹취를 떠갖고 보냈거든요. 증빙 자료로. 이런 사람이랑 같은 성 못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거기서도 잘 봐준 것 같아요. 고등학교 3학년 때 제 학교에 입시 담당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분께서도 따로 개인 면담 시간 가지면서 막 짜장면 먹고 있었는데 거기서 내 얘기 듣더니 선생님이 바르게 자라줘서 고맙다라고 말씀하신 순간 폭풍 눈물을 흘리고 그 생각 자체 못했어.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살다 보면은 애가 어긋나거든요. 웬만해선 그래 막 가출을 하던 뭐 양아치가 되든 멋대로 막 하고 막 그러는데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았고, 그리고 제가 연기랑 성우랑 하고 싶던 이유들 중에서 가장 컸던 이유가 내가 누군가한테 꿈이 되어주고 싶다. 나도 그들을 바라보면서 꿈을 꿨으니까 난 정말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다. 그거를 지금 지학교로 실현 중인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. 근데 주변에서는 이 나에 대한 사연을 하나도 모르는 입장에서 볼 때는 지앤 쟤는 왜 본인 방송 더 챙기고 본인 더 뭐 해도 시원찮을 판국에 학고 뭐 하다가 뭐 하는 걸까 싶겠지만 진짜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뉴걸들한테는 야 이 자식아 똑바로 안 해? 하면서 뭐 갈구면서 떡떡이 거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분들도 필요하다.